안녕하세요. 브버지 김현민 기자입니다. 저희가 지난 1월에 그 카타르 투자청에서 이제 그 토트넘 부분 인수에 나서고 있다라는 내용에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급작스럽게 이제 카타르 투자청에서 토트넘이 아닌 아예 맨유, 그것도 부분 인수가 아닌 완전 인수에 나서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어서 상당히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얘기인지 이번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지난 방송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브리핑을 해드리자면요. 벤 제이콥스라고 이제 CBS 미국 기자인 건데요. 근데 이제 첼시, 그 보엘리 구단주가 이제 첼시를 인수하게 되면서 두 사이에 연결고리가 있다 보니까 요즘은 이제 축구 관련해가지고 상당히 심도 있는 기사들을 올리는 기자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많이 이름을 알리게 된 인물인데요. 벤 제이콥스 기자가 이제 그 독점이라고 해가지고 카타르 스포츠 투자 신탁이 이제 토트넘 부분 인수, 그 minority invest인 거죠. 부분 투자를 시도하고 있다. 이를 위해 그 알켈라이피 회장과 다니엘 레비 회장이 만났다. 주초에 만났다라는 이런 보도를 했던 거였거든요. 파리 생제르맹의 구단주는 알타니 국왕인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회장이 알켈라이피인 겁니다. 근데 이제 그 후에 후속 보도가 나왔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에서 알켈라이피와 토트넘 측이 미팅을 가진 거는 사실이 아니다라고 부인을 한 건데요. 하지만은 여기 영상에도 나오다시피 알켈라이피가 분명히 입국해가지고 뭐 미팅이 있었던 걸로 의심되는 장소에 포착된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요. 또 이제 스카이 스포츠에서도 왜 토트넘이 그러면은 카타르 부분 투자와 인수를 시도를 하는 것인가에 대한 기자의 사설 같은 내용들이 이제 영상에서 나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 사우디 자본이 들어온 뉴캐슬이라던가 그리고 또 이제 맨유라던가 리버풀이라던가 이런 그 외국 자본들이 들어오면서 토트넘이 순수 영국 자본만으로는 경쟁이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 자본을 끌어올려고 하는 것 같다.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하는 거 보면은 이 움직임 자체가 없었던 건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이러한 가운데 데일리 메일 기자인 마이크 키건이 독점 보도를 냈는데요. 뭐라고 했냐면요. 카타르 투자가 수일 내에 맨유 인수에 나선다.
라고 한 겁니다. 근데 이 기자가 공신력이 없는 기자가 아니에요. 맨유 관련해서는 상당한 공신력을 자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기사가 나오고 나서 많은 이제 영국 언론사들에서 이것과 관련한 후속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근데 이제 기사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요. 일단 카타르 투자청이 월드컵 성공에 고무되어 맨유 인수를 목표로 삼고 있다. 며칠 안에 맨유 인수를 제안할 것이고 다른 인수 후보들과는 경쟁에서 이길 수 있다는 자신이 있다. 글레이저 가문이 책정한 구단 매각 비용은 6억 파운드, 한화 약 9천억인 거거든요. 여기에 더해 올드 트래포드 재개발과 새로운 첨단 시설을 건설하기 위해 거액의 투자가 필요하다. 이 프로젝트를 위해 카타르 쪽은 2억 파운드, 한화 약 3천억을 추가로 투입할 예정이다. 아마도 여기대로면은 다 합치면은 8억 파운드, 한화로 약 1조 2천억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카타르 자본에게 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팬 참여는 구단 입찰의 핵심이고 경기장 미래에 대한 서포터들의 견해를 구할 수 있다라고 앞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카타르 같은 경우는 현재 그 파리 생제르맹을 소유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한 단체가 같은 대회에 참가하는 두 개의 클럽을 소유할 수 없게 막고 있거든요. 이건 왜냐면은 승부 조작 위험성이 있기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맨유와 파리가 챔피언스리그라던가 아니면 뭐 유로파리그라던가 어쨌건 간에 유럽 대항전에서 만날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는 거죠. 당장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 두 팀이 다 참가할 가능성이 있고, 뭐 비교적 최근에도 두 팀은 실제 솔샤르 감독 때 맞대결을 펼친 바가 있었죠. 그때 래시포드하고 루카쿠 골로 2차전에서 대역전극을 거두면서 8강에 진출한 적이 있었고요. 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카타르 쪽에서는 맨유 입찰은 카타르 스포츠 투자 investment가 아닌 별도의 독립적인 개별 카타르 투자단으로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에 더해서 이들은 부분 지분 인수에는 관심이 없고, 이게 아마도 이제 토트넘 때문에 나온 얘기겠죠. 토트넘은 부분 지분만 넘기려고 했었으니까요. 거기엔 관심이 없고 본격적인 인수만 논의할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내부에서는 투자단이 월드컵 개최를 토대로 쌓은 지식을 활용하기 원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물색 중에 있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그 내부 관계자의 코멘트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활용 가능한 막대한 자금이 있다. 이 사람들은 진지하다. 그들은 맨유가 있어야 할 위치에 있도록 하기 원하고 본인들의 인수 제의가 가장 큰 금액이 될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
맨유를 최고의 클럽이 될 수 있도록 선수단을 강화하고 싶어한다. 또한 이것이 지역사회를 위한 일이 되길 바라고 있다. 월드컵에서의 성공을 이어가고 싶어한다. 맨유가 세계 최고의 구단이고 축구계의 왕관과도 같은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또한 알고 있다. 맨유를 인수하기 위해 확고한 결심을 한 상태이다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그런 문제가 있다 보니 영국의 타블로이드지인 더선에서는 만약 카타르가 파리와 맨유를 동시에 소유한다면이라는 그 제목의 기사를 올렸거든요. 거기에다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카타르가 다른 리그의 독립적인 구단들을 소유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 두 구단이 동시에 챔피언스 리그에 나가게 된다면은 그럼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카타르가 맨유를 인수하게 된다면은 맨체스터 두 구단, 맨체스터 시티가 이제 그 만수르가 구단주로 있는 아랍에미레이트 자본인 거죠. 그리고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카타르 자본이 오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두 구단이 카타르와 아랍에미레이트 사이에서 rivalry를 형성하게 된다는 거죠. 뉴캐슬 같은 경우는 사우디 소유고요. 걸프만의 이웃들 간에 이제 치열한 라이벌 구도를 그리게 되는 건데요. 참고로 그 빈살만, 그 뉴캐슬 구단주 사우디요. 1200조로 축구 구단주들 중에서는 1위고요. 그리고 이제 그 파리 생제르맹을 소유하고 있는 현재 그 알타니 카타르 국왕이 600조로 2위입니다. 그러니까 알타니도 엄청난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 빈살만보단 절반밖에 안 된다. 그리고 저희가 정말 갑부로 인식하고 있는 만수르 53조입니다. 그러니까 만수르는 알타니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빈살만한테는 20분의 1밖에 되지 않는 거고요. 근데 이제 그 카타르하고 사우디하고 아랍에미레이트의 이 관계를 조금 봐야 되는데요. 카타르 같은 경우는 사우디, 아랍에미레이트하고 앙숙 관계예요. 사우디랑 아랍에미레이트는 약간 형 동생 같은 관계에 더 가깝고요. 실제 뭐 역사적으로도 약간 좀 사우디 연방에서 아랍에미레이트 연방이 조금 독립된 형태가 됐었으니까요. 거기다가 이미 그 아랍에미레이트가 사우디와 화친을 맺고서는 알타니 가문을 공격한 적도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에 더해서 그 현 카타르 국왕인 타밈 빈 하마드 알타니, 여기가 그 알타니 가문이어서 모든 이름들이 이제 국왕들이 알타니 이름을 승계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 아무튼 그 타밈 빈 하마드 알타니가 실권을 잡은 이후에는 정치적으로는 무슬림 근본주의를 강조하면서도 경제적으로는 친서방 노선, 그러니까 친미 노선을 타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제 사우디하고 아랍에미레이트 쪽에서 반감을 느껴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치열한 경쟁 구도를 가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 카타르 국왕인 타밈 빈 하마드 알타니 같은 경우는 영국에서 유학생활을 가졌고요. 그때 이제 유일한 낙이 축구를 보는 거였대요. 그리고 맨유 구단의 역사까지도 잘 알고 있는 오래된 맨유 팬으로 유명합니다. 이미 그 2011년에도 맨유 인수를 위해서 10억 파운드, 한화 약 1조 5천억을 글레이저 가문에게 제시한 바가 있거든요. 그때 당시 보도인 거예요. AFP 연합통신인 거니까 이거는 뭐 가짜 뉴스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글레이저 측에서 당시 18억 파운드, 한화 약 2조 7천억을 부르면서 결렬됐고, 그래서 이제 곧바로 파리 생제르맹을 인수를 했던 거였습니다. 카타르 자본이 맨유를 인수하는 데 있어서의 실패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요. 불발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요. 첫 번째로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서 인권 문제를 이유로 구단 인수를 승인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 그래도 그 카타르 월드컵 구장 설립과 관련해가지고 많은 노동자들이 죽고 하면서 인권 문제가 굉장히 많이 불거졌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우디 같은 경우도 뉴캐슬을 인수할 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고생했었어요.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이걸 승인하지 않아가지고 계속 결렬되고 결렬되고 결렬되다가 간신히 인수를 했던 거였거든요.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불발 가능성은 바로 이제 영국 부호인 래클리프와의 경쟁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래클리프가 가장 먼저 맨유 인수 의사를 공적으로 밝힌 인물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더 불발 가능성을 조금 얘기를 하자면요. 이게 다른 투자단을 결성을 해가지고 맨유를 인수하려고 한다라고 하는데 이거 자체가 믿을 수 있냐라는 거죠. 이게 안 그래도 최근에 맨시티의 그 FFP 룰 위반과 관련해가지고 거기다 이제 스폰서비 부풀리기와 관련해가지고 프리미어 사무국에서 굉장히 강도 높게 조사에 들어가가지고 4년간 조사해서 기소에 들어간 상태인 거잖아요. 근데 맨유도 그렇게 될 위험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죠. 어쨌건 간에 첼시 인수 절차를 수행했던 미국 레인 그룹하고 다음 단계를 진행하기 위한 재정 정보를 공유 중에 있다라고 하고요. 카타르 투자단은 인수 작업 완료와 관련한 시간적 제한을 두고 있지는 않지만은 작업 완료는 늦게 돼도 된다는 거죠. 다만 이제 인수가 가능한지 여부는 빨리 결론이 나오길 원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뭐 토트넘하고도 어쨌건 간에 논의를 한 게 있었고 또 이제 리버풀도 현재 매각 대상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다른 구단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근데 그 토트넘의 엘켈라이피를 만난 거잖아요. 근데 현재 그 알타니 얘기가 나오는 이 차이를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요. 엘켈라이피 같은 경우는 그 카타르 국왕이 이제 그 투자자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장, 실무 일을 하는 사람인 거거든요. 알타니의 자금을 굴리는 운영자에 더 가깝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실무적인 일들은 엘켈라이피가 하는 거죠. 사실상의 주인, 그리고 쩐주는 바로 알타니인 거고요. 엘켈라이피는 직접적으로 이제 레비를 만났던 걸로 보이긴 하고요. 물론 뭐 이건 팩트는 아닙니다만 영상에도 포착되기도 하고 했었으니까요. 반면에 이제 아직 그 엘켈라이피가 맨유와 접촉한 정황 영상 같은 것들은 뭐 없는 거긴 하죠. 사실상 하나의 주체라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근데 이제 그 맨유 인수에 나선 랫클리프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요. 현재 그 이네오스라는 회사를 운영 중에 있는데요. 맨유 인수를 위해 총 그 60억 파운드 금액을 제시했다라고 해요. 하나 약 그 9조. 카타르가 제시한 금액보다도, 물론 카타르는 아직 정확한 그 얼마를 그 제시를 했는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뭐 대략적으로 예상을 해보자면은 그 금액보다도 9배가 더 많은 금액이긴 하거든요. 단순히 인수 금액만 있는 게 아닌 거죠. 왜냐면은 뭐 저기 글레이저 가문에서 내놓은 금액 자체는 아까 얘기했던 금액이 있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거기에 이제 투자와 관련된 금액들이 들어가는 건데, 다만 이제 그의 재산이 40조인 거거든요. 물론 뭐 40조도 엄청 많은 금액이죠. 하지만은 알타니의 600조와 비교하면은 뭐 10분의 1도 되지 않는 금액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맨유 보드진들은 랫클리프가 그의 회사인 이네오스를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맨유를 활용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서 랫클리프 쪽에 매각하는 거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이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영국인이다 보니까 맨유 서포터들은 랫클리프가 인수하는 거를 원해하고 있고요. 이것이 바로 아까 내용이 나왔던 카타르 쪽에서 팬 참여가 구단 입찰의 핵심이고 경기장 미래에 대한 서포터들의 견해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한 거겠죠. 예, 어쨌건 간에 그 카타르가 조만간 맨유 인수에 나설 가능성이 현재로선 매우 높아 보이거든요. 마이크 키건 기자 같은 경우는 가짜 뉴스를 보도하는 인물은 아니니까요. 그렇게 되면은 과연 이 인수 작업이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토트넘은 대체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후속 보도들을 나중에 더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래요. 저는 뭐 토트넘이 레비와 그 엘켈라이피가 만난 거는 거의 사실일 거라고 보고 있는데, 다만 이거는 그 토트넘 쪽에서 원한 거에 더 가깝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부분 인수를 해서 솔직히 말하면 카타르 쪽에서 이득 볼 것도 딱히 없고, 저는 그냥 레비 쪽에서 만나자 이렇게 얘기해서 이루어진 게 아닌가 싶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리버풀하고 맨유라는 역사적으로 그리고 규모적으로 토트넘보다 더 큰 구단들이 현재 매물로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카타르 입장에서 토트넘에 관심을 크게 가져야 할 가능성은 그리 높아 보이진 않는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간에 추가 보도들이 나온다면은 그때 또 자세하게 얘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